양주시 나리공원에 꽃바다가 펼쳐졌습니다. 변치 않는 사랑이라는 꽃말을 지닌 천일홍이 활짝 만개해 전국 최대 규모의 천만송이 천일홍 축제가 개최됐습니다. 눈이 시릴 정도로 청명한 가을 하늘 아래로 붉은색 융단이 지천으로 깔렸습니다. 이천십칠 양주 천만송이 천일홍 축제가 드디어 시작된 것입니다. 가족, 연인, 친구 등 천일홍 축제를 손꼽아 기다려온 사람들은 하늘에서 쏟아지는 무수한 별처럼 빼곡하게 피어있는 천일홍 꽃길 사이사이를 가을 추억을 만들기 위해 설레는 발걸음으로 분주히 움직였는데요. 변치 않는 사랑이라는 천일홍의 꽃말처럼 연인들도 영원한 사랑을 속삭이며 연신 카메라 셔터를 누르고 천일홍 추억을 담았습니다.
우리 동네에 이렇게 좋은 공원이 생겼다는 거가 정말 좋고요. 어, 또 축제 때문에 볼거리랑 먹을거리 또 뭐 여러 가지 이렇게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게 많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멀리 안 나가도 집 근처에 있어서 가까운데 여기 되게 꽃도 예쁘고 사람도 많아서 축제 온 것 같은 기분이 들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 저희가 이제 천일이 넘었는데 천일홍 축제니까 어, 천년, 이천년 열심히 사귈 수 있을 것 같아요.
드넓은 나리공원에는 칸나, 꽃댑사리, 코스모스 등 오십여 종의 꽃들과 따가운 가을 햇살로부터 시원함을 선사하는 터널한 수세미와 조롱박은 주렁주렁 잔치를 열어 관광객들을 맞았습니다. 천일홍은 소녀의 마음으로 돌아가게 해주는 특별한 추억여행도 사람들에게 선물했는데요. 학창시절을 떠올리며 친구들과의 우정을 천일홍과 함께 나눴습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요. 정말 천만송이 꽃들이 활짝 웃고 저희를 맞아주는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 좋은데요. 저희들 사실 고등학교 동창들인데요. 어, 옛날에 꽃다운 시절로 다시 돌아간 것 같아서 굉장히 좋아요.
천일홍 축제는 천일홍을 보고 즐기는 것 외에도 다양한 체험 부스 공간이 준비돼 인기 만점이었는데요. 지칠 줄 모르는 아이들은 에어바운스에서 열심히 뛰어놀고 달콤한 초콜릿도 만들어보며 설레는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아울러 연계 행사로 진행되는 천일홍 사진 공모전, 소방안전체험 등 풍성한 콘텐츠가 아이들과 어른들 모두에게 새로운 재미를 선사했습니다. 달빛이 은은하게 비추는 어둑한 밤이 찾아오자 천일홍 축제는 그야말로 hot place로 변신했는데요. 특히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이십여 점의 유등과 다양한 경관 조명은 은은한 불빛으로 관광객들을 분위기에 흠뻑 취하게 만들었습니다.
어둠이 내린 천일홍 꽃밭 한편에서는 양주시가 야심차게 준비한 착한 콘서트가 시작됐습니다. 소외된 이웃에게 희망을 전하는 자선 콘서트로 상큼발랄한 달샤벳과 관객을 압도하는 가창력으로 승부하는 가수 서문탁, 어머님들에게 현빈, 원빈과 같은 존재감을 보여주는 박현빈 등 인기 가수들이 총출동한 공개방송 무대가 연출됐는데요. 가창력, 열정, 무대 매너 등 어느 것 하나 빠질 것 없는 국민 가수 코요태가 관객들에게 짜릿한 감동을 선사하며 천일홍 축제 첫날에 피날레를 장식했습니다. 이튿날 첫날의 감동을 이어받아 관광객의 발길은 여전히 끊이지 않았는데요. 글로벌 천일홍 축제답게 외국인 관광객들도 끝없이 펼쳐지는 천일홍 장관에 감탄을 멈추지 못했습니다.
We think that this festival is a wonderful idea. The flowers are beautiful, and for families, it's a great place to come and enjoy walking and looking at the different flowers that are here. So we really enjoy coming to the Yangju Flower Show.
감성과 낭만이 더욱 충만해진 현장에는 웃음과 재미를 선사해주는 버스커들의 참여로 즐거운 춤과 노래가 즉석에서 공연되고 축제하면 빼놓을 수 없는 먹거리 장터에서는 다양한 먹거리와 함께 천일홍 세계 음식 페스티벌이 열려 관광객들을 유혹했습니다. 천일홍 축제 둘째 날에도 어둑한 밤하늘 사이로 달빛이 찾아오자 신선하고 새로운 퓨전 콘서트가 해질녘 천일홍 꽃밭의 정취를 한층 높였습니다. 관객들이 지루할 틈 없이 현란한 비보이 댄스를 보여준 퓨전 엠씨가 무대를 후끈 달아올렸는데요. 촉촉하게 내리는 가을비를 맞아가며 관객들은 국민 가수 정동하, 홍경민과 함께하는 퓨전 콘서트로 하나가 됐습니다. 가을밤 천일홍 축제의 대미는 형형색색의 다양한 불꽃쇼가 양주의 밤하늘을 아름답게 수놓으며 물들였는데요. 하늘 높이 솟아오른 불꽃이 춤을 추자 사람들은 탄성을 지르고 불꽃쇼는 천일홍 축제의 하이라이트답게 관람객들에게 더없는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올해 처음 개최된 천일홍 축제는 첫 축제라는 것이 믿기지 않을 만큼 수십만 명의 인파가 몰렸는데요. 이틀 동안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추억을 선물하고 아쉬움을 뒤로한 채 막을 내린 양주 천만송이 천일홍 축제는 명실공히 양주를 대표하는 지역축제로 사람들에게 기억됐습니다. 천만송이 천일홍 꽃과 함께 가을은 더욱 무르익고 있습니다. 아직 천일홍이 주는 감동을 전해받지 못하신 분이라면요. 천일홍이 지기 전 양주시 나리공원에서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가을 동화 이야기 꼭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양주 천만송이 천일홍 축제 현장에서 한혜란이었습니다.